자, 이번엔 페이지 20쪽에 13번 문제야. 문제를 잘 보면 어느 지역 10월에 비가 올 확률을 조사했더니 비가 온 다음날, 이제 독립시행 정리 얘들아. 비가 온 날, 그치? 다음 날에도 비가 오고 오지? 그게 10분의 3이래. 그럼 오고 안 오는 날은 10분의 7이 되겠지. 그 다음에 비가 오지 않은 날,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이 10분의 2. 그렇지 않을 확률은 10분의 8이 될 것 같아. 여기까지 분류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지. 근데 10월에 어느 목요일 날, 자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이 있는데, 자, 이미 목요일에 비가 왔어요. 맞지? 그럼 금요일 날에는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거야. 그치? 그럼 토요일 날에는, 지금 토요일 날 비가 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라는 거지. 이해했어? 근데 문제에서 동그라미에서 동그라미 넣는 게 10분의 3이잖아. 이게 10분의 3. 연속적으로 일어나니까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가는 거 역시 10분의 3. 얘는 <clears throat> 10분의 7. 안 온 거에서 오게 되니까 10분의 2. 그래서 100분의 9와 100분의 14가 되니까 정답은 100분의 23, 0.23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지. 뭐 독립시행 정리는 시험 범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좀 판단을 하면서 했으면 좋겠어. <clears throat>